예, 뭐 저도 부모님 때부터 이제 영주에서 계속 사셨고, 지금 또 이제 뭐 친척 어르신들 뭐 대부분 많이 돌아가셨지만 영주에 그렇게 계신데, 저도 이제 영주에서 뭐 초등학교, 뭐 당시에는 이제 국민학교였죠. 뭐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이제 영주에서 졸업했고, 근데 저는 무엇보다 이 영주에 대한 그 가장 좋은 기억, 어디에서도 이제 느껴보지 못할 기억은 서천교 밑으로 흐르는 이 강물이, 저는 이제 대학교 가서 MT를 주로 이제 이렇게 춘천 쪽으로 많이 그 이제 가지 않습니까? 그 북한강 쪽으로 많이 가는데, 제가 처음에 MT 가서 너무너무 놀랐던 게 뭐였냐면, 아니 이렇게 깨끗하지 않은 물로도 놀러를 오나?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 저는 이제 여기 꽃동산 근처에도 살고 해가지고 여름만 되면 늘 여기 가서 수영을 했거든요. 지금 생각해 보면 도시 한중간에 그렇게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곳은 없어요. 지금 또 이제 찾을 수도 없고, 그 당시에는 그걸 잘 몰랐는데 물이 정말 정말 깨끗했잖아요. 맑았고, 그 모래사장에 그 맑은 물이 있었고, 저는 지금 또 뭐 그 이후로 여러 가지 이제 개발도 있고 위에 이제 뭐 그 뭐 댐도 만들어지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두 번 다시 그 모습을 찾아볼 수는 없는데, 조금 안 좋은 얘기지만 그때 이제 폭포 이러면은 늘 어르신들이 그때 폭포 가지 말라고 위험하다고, 그만큼 물도 많았고, 저는 그 이후로 제가 이제 뭐 글을 쓰거나 뭘 할 때 저한테 어떤 그 감성, 기본 감성으로 작용한 게 그 어렸을 때 그 폭포가 주는 그 공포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자연이 주는 어떤 뭐 그런 어떤 경외감, 그걸 저는 사실 이 강교 밑에서 느꼈거든요. 그때 물도 깨끗하고 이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많은 감성들은 저는 사실 이 서천교 밑에 이 강물에서 많이 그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올 때마다 보면 이제 그 물은 다 사라져 버렸고, 물도 조금 이제 탁해졌고, 그것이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 <laughs> 뭐 학창 시절은 뭐 대부분 비슷하게 지냈겠지만, 저희 때만 해도 그렇게 버스 노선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국민학교 2학년부터 고3 졸업할 때까지 자전거 타고 이제 서울에 놀러 갔을 때 여의도 광장에서 돈 주고 자전거 탄다는 게 전 되게 신기했고, 저는 이제 매일 저거니까. 근데 이제 학창 시절은 늘 뭐 저희 때는 이제 학원 이런 게 이제 잘 없고, 오직 이제 학교 안에서 공부하고 뭐 야간 자습하고 뭐 그랬던 기억들. 제가 사실 공부를 굉장히 못하는 학생이었거든요. 특히 이제 고등학교 때 핑계입니다만 사춘기가 좀 심하게 와가지고 공부를 굉장히 못했어요. 굉장히 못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는 그때는 이제 대학을 간다는 게 이제 4, 5명 중에 한 명만 가던 시절이잖아요, 대학을.
그래서 대학 가는 것도 사실 조금 뭐 힘들지 않을까 뭐 이럴 정도로 공부를 이제 손을 놓고 이렇게 살았었는데, 지날수록 어떤 그런 것들이 가슴에 남다 보니까 후에 이제 뭐 유학을 하고 공부를 계속해서 하게 되는 그런 어떤 원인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혹시나 이걸 보게 되는 우리 이제 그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있으면 공부는 일시적으로 못할 수도 있고 하지만 어떤 가슴 속에 내가 언젠가는 뭐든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자존심 버리지 말고 공부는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또 언제든지 지금은 더더욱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많잖아요. 나이하고 상관없이. 그래서 공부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자기 자신을, 저는 사실 내가 공부를 이렇게 못하는데 내가 이게 똑바로 살 수 있을까 이런 좀 자기 또 폄하도 되게 좀 심했었어요. 비하감도. 그래서 그런 생각은 절대 가지지 말았으면 하는, 뭐 저는 학창시절 특별한 게 없어서 할 얘기는 없는데 그 얘기는 꼭 우리 고향에 이제 그 후배들에게 좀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대학을 들어가서 이제 고등학교 때 공부를 안 했다 보니까 대학 생활도 <laughs> 적응을 잘 못했어요. 적응을 못하고 대강 그렇게 이제 대학을 이제 다니고 뭐 군대 갔다 와서 나이 먹고 졸업을 하니까 별로 이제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별로 할 일이 없고 그렇게 약간 이제 백수 생활 그렇게 이제 지내다가 우연히 신문 광고를 보고 뭐 어떤 대학교가 생겼다, 새로 만들어진 대학이 있는데 뭐 일정 점수 이상 학생만 받아서 이제 원하면은 유학까지 보내준다, 이제 이런 걸 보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금강대학교였는데, 우리 여기 이제 영주 운강사하고 이제 관계가 있는 그 대학인데, 그래서 그 대학을 보고 저는 이미 이제 대학을 졸업했으니까 대학에 대한 걸 대강 아는데, 이 정도 인원만 1년에 100명만 받아가지고 이거 무료로 한다? 이거는 등록금을 다 받아도 이게 운영이 안 될 대학인데. 그래서 그걸 보고 나이 30에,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등학교 때부터 쭉 공부하고 담 쌓고 살다가 30에 그걸 보고 정신을 조금 차려가지고 그때 이제 19살에 했어야 될, 저는 뭐 학력고사 마지막 세대이긴 한데 그 대학 입시 공부를 30살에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슴 속에 남아있던 어떤 공부를 안 했다는 그 한이 그때 좀 이제 발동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수능 공부를 다시 해서 그래서 이제 금강대학교에 이제 입학을 그렇게 이제 했는데, 그때만 해도 저는 이제 거기가 이제 뭐 우리나라 동국대학교처럼 이제 불교학과도 있고 다른 학과도 있긴 한데, 저는 처음엔 다른 학과로 들어갔다가 불교가 저도 뭐 그냥 스님들 목탁 치고 뭐 제사 지내고 이런 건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불교라고 하는 것은 유럽에서 만들어진 학문이고, 왜냐면은 옛날에 이제 그 서구 제국주의가 아시아를 식민지배할 때 그 지역을 이해를 해야 그 지역 사람들을 이제 다스릴 수가 있으니까 그들의 종교, 사회, 문화를 이해할 필요가 있었고, 그때 이제 유럽인들이 인도에 와서 아, 인도인들이 인도 철학과 불교라고 하는 걸 믿었구나. 그래서 그 고문헌들을 그 유럽 사람들이 이제 분석을 하면서 유럽의 유명한 대학들이 불교 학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아시아에 역수입된 게 우리나라의 이런 불교학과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불교 이러면 산 속에서 머리 깎고 목탁 치고 이걸 생각하는데, 학문으로서의 불교는 저기 뭐 함부르크 대학이나 비엔나 대학이나 영국 옥스퍼드 대학이나 이런 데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알게 돼 가지고 제가 이제 불교로 전과를 해가지고 불교를 한번 이제 공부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또 이제 우리나라 그 세계에서 불교학 연구로 아주 큰 데가 그런 유럽의 불교학 시스템을 받아들인 게 이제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일본이 받아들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본으로 이제 유학을 가가지고 불교를 공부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제 불교하고는 상당히 다르고, 학문의 불교로서는. 그래서 오히려 이건 이제 굉장히 서구적인 학문이고, 그래서 이제 가서 불교 공부를 하게 됐고, 그 불교라고 하는 것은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데, 아, 이것은 정말 이제 우리가 뭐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이제 우리 이 뭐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 이제 우리 현대 사회에 정말 이거는 우리가 한번 접해 보면 이 혼란한 심란할 때 굉장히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일단 불교를 그렇게 일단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일본에 유학을 이제 가서 공부를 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그 불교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인문학으로 우리가 학문적으로 이제 분류가 되니까 불교를 제대로 이제 연구를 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대학이 가장 그게 이제 좋은 건데, 우리나라는 사실 불교의 역사는 뭐 한 1500년 정도 이렇게 되는데, 학문으로서 불교를 연구한 역사는 일본보다도 짧아요. 굉장히 짧아요. 굉장히 짧고 뭐 100년이 채 안 되는 뭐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대학에서 그 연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학위를 받고 돌아와서 뭐 이제 다른 대학에도 조금 있었고, 그래서 이제 모교에 대한 어떤 저에게 이제 또 장학금도 주시고 공부를 시켜주신 또 이제 감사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모교로 돌아와서 이제 이 불교를 우리가 이제 오해를 하고 있는 불교가 아닌 정말 우리가 실생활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이제 접할 수 있는 그런 불교 연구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서 이제 모교로 이제 돌아와서 지금 뭐 후배 겸 제자들을 지금 <laughs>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기 이제 우리 여기 영주 여기 이제 소백산 바로 넘어가면 이제 단양이 있고, 단양에 이제 구인사라고 하는 큰 절이 있는데, 그 단양 구인사가 우리나라에서 불교 내 종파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대한불교 조계종이에요. 그래서 그 조계종이 설립재단으로 있는 대학이 동국대학교고, 그다음 두 번째로 큰 종파가 단양 구인사가 총본산인 이제 천태종이 되고요. 그래서 이 천태종이 만든 대학이 2003년, 2년도에 개교한 저희 금강대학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금강대학교를 흔히 이제 불교대학으로 자꾸 오해를 하시는데, 불교학과도 있는 종합대학이고, 이제 크기는 작지만, 그래서 처음부터 100명만 뽑아서 처음부터 아예 무료로 그 이제 학교를 운영을 했고, 그래서 원하는 학생들은 또 이제 유학까지 그렇게 보내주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때 30살에 백수로 그냥 그렇게 있다가 그걸 알고 가서 30살부터 새로 시작해보자. 그래서 4년 공부를 하고, 또 유학도 이제 우리 학교에서 주신 장학금으로. 뭐 참고로 우리 영주에는 저기 이제 여기 운강사가 바로 같은 천태종 사찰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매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독특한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그런 이제 대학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유럽인들이 처음에 이제 아시아에 왔을 때 그 사람들은 불교를 종교로 보지는 않았겠죠. 근데 우리가 인도 유럽 어족이라는 말이 있듯이 인도인들하고 유럽인들은 원래 옛날 그 뿌리가 그 인종적으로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럽인들이 인도에 와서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가 불교 이러면은 자꾸 동양의 종교다 이러는데, 그거는 유럽인들이 봤을 때는 동양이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뭐 몇 년 전에 굉장히 유명했던 그 보헤미안 랩소디라고 한 영화 있잖아요. 그 퀸의 이제 그 리드 보컬이었던 그 프레드 머큐리, 그 인도 사람이잖아요. 그 파키스탄계. 우리가 그 사람을 보고 유럽 사람이라고 봐도 별로 이상하지 않듯이 원래 인도하고 유럽인들은 뿌리가 같아요. 고대로 올라가면. 그러니까 유럽인들이 인도에 와서 인도의 고대 언어들을 분석하는 게 쉬웠어요. 같은 뿌리의 언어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본어가 비슷한 언어다 보니까 금방 배우듯이 그러한 고전 문헌을 분석하는 게 이제 불교학으로 발전을 한 거고, 뭐 인도 고전 언어가 뭐 몇 가지 있는데, 그다음에 이제 우리는 한문으로 된 것만 봐서 자꾸 한문 이미지만 있는데, 원래 인도인들은 당연히 한문을 쓰지 않았겠죠. 그래서 한문으로 쓰여진 불교 경전, 뭐 산스크리트어로 쓰여진 불교 경전, 뭐 여러 가지를 비교 분석하는 게 불교학인데, 이게 이제 한 백 몇십 년 전에 이제 일본 사람들도 유럽에 가서 그 불교학을 배우고 와서 일본 최초 대학인 동경제국대학의 그 불교학과를 만듭니다. 그 문헌을 비교 분석하는 게 불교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듯이 아, 뭐 삼라만상이 공인데 다 뭐 공인이라 다 버려라. 이거는 사실 학문적인 불교하고는 뭐 그것도 포함은 되겠지만 상당히 좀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불교학은 오히려 굉장히 무미건조한 고전 언어를 바탕으로 고대 불교 문헌을 비교 분석하는 게 이제 불교학이고, 그게 일본에서 자기들도 원래 불교라는 종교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일본에서도 이제 그때 많은 사람들이 유학을 가서 배우고 와서 일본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인도 철학 불교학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서양에도 큰 유명 대학들이 운영을 합니다. 대중적인 학과는 아니다 보니까 큰 유명한 대학들에서, 그래서 제가 늘 농담으로 얘기할 때 우리가 이제 오스트리아 뭐 비엔나 이러면은 비엔나 커피 뭐 모차르트만 생각하지만 사실 그 비엔나 대학 이런 데가 다 불교학이 굉장히 유명한 대학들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종교적인 불교하고 학문의 불교는 매우 다릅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고향의 후배들 중에 그쪽으로 관심이 있으시면 불교를 공부한다고 해서 머리 깎고 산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유럽 유수의 대학으로 가셔야 됩니다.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저희들이 사실 이제 국사 시간에 옛날에 배울 때 부석사 무량수전, 뭐 고려시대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 중에 하나, 뭐 이제 봉정사하고 같이 이렇게 늘, 그 다음에 부석사 무량수전의 그 어떤 배흘림식 기둥, 그거 자체로도 뭐 이제 책으로도 많이 나오가 있는데, 그런데 아무래도 가까이 있어 그런지 우리는 부석사의 가치를 오히려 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뭐 그 분야는 제 전공 분야하고 조금 다르긴 한데, 우리가 이제 의상대사께서 이제 이 부석사를 창건하셨고, 그쪽 이제 길도 뭐 의상로라고 이제 이름도 그렇게 돼 있던데, 사실 우리나라에 뭐 불교 안에 이제 여러 가지 또 이제 그 뭐 종파가 있겠지만, 우리나라 한국 불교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종파는 우리가 이제 화엄경이라고 하는 경전을 들어보셨을 텐데, 그 화엄경을 기반으로 하는 이제 화엄종이라고 하는 종파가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굉장히 힘이 좀 영향력이 컸어요. 그래서 흔히 일본은 이제 법화경이라고 하는 경전을 또 굉장히 좋아했고, 그래서 일본은 법화경, 한국은 화엄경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그 화엄경, 그 화엄종을 최초로 선양한 곳이 바로 우리 의상대사께서 당나라 가서 직접 유학을 통해 가지고 중국에서 그 화엄종의 최고 스님 밑에서 공부를 하고 오신 게 의상대사고, 그래서 이 한국의 화엄종을 퍼뜨리신 게 바로 저 부석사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제 통일신라 시대니까 그 이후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많은 사찰들은 다 부석사의 제자들이 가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이 화엄종의 뿌리는 부석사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뭐 부석사 무량수전 이 정도로만 알아야 될 게 아니라, 부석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불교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가끔 뭐 단순히 우리가 가서 이제 사진 찍고 그냥 배흘림 기둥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지자체에서도 그러한 어떤 부석사의 가치를 좀 더 홍보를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지리산에 가면 이제 화엄사라는 절도 있고, 그 다음에 부산에 가면 범어사가 있고, 우리가 팔만대장경에 있는 합천해인사, 이런 유명한 절들도 다 그 화엄종을 기반으로 했던 절들이거든요. 그 뿌리가 바로 우리 영주 부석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저는 우리 지자체에서도 좀 더 홍보를 해서, 뭐 이건 제 그냥 혼자 단순한 아이디어인데, 그 앞에 어떤 그 부석사와 연계해서 어떤 그런 그 뭐 명상센터나 또 불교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소수서원 근처에 이제 유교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그거는 있는데, 또 그런 걸 해서 조금 하면은 어떤 그 부석사의 가치도 높이고 우리 지역도 좀 더 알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바로 앞에 가면 이제 소수서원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영주가 굉장히 이게 특이한 게 불교의 대단한 뿌리이면서 유교에도 대단한 뿌리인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영주예요. 그러니까 이런 곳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물론 뭐 이제 각 지역마다 유명한 사찰이 있고 그 뭐 유교에 대한 그게 있겠지만, 또 이제 그 소수서원은 우리도 그 소수서원 자체도 옛날에 그 절을 갖다가 그렇게 그 바꾼 거잖아요. 그 조선시대는 이제 유교의 국가가 되면서 그 옛날 사찰들이 다 좋은 자리에 있다 보니까 그 좋은 자리에 서원을 갖다가 또 이제 짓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부석사하고 소수서원도 가깝고 하니까 저는 구체적으로 그 우리나라의 어떤 그 우리 문화의 어떤 본류라고 할 수 있는 뭐 중요한 영향을 끼쳤던 유교와 불교가 거기에서 다 대표적인 우리나라 최초의 사익서원인 소수서원, 그리고 우리나라 불교에 가장 영향이 컸던 그 화엄종의 종찰인 부석사, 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콜라보를 해서 유교와 불교가 같이 살아있는 영주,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가는 것도 홍보를 하는 것도 어떨까. 유교, 불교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매우 독특한 고향이 바로 영주입니다. 사실 이제 그 책이 조금 일반인들이 이제 쉽게 접할 수 있는 불교 내용을 그렇게 담았는데, 사실 조금 이제 그 연구자들은 그런 책을 쓰는 걸 조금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대학에서도 이제 교수들 그 업적 평가를 할 때 이런 책들은 점수를 많이 주지를 않아요. 근데 이제 불교라고 하는 게 어차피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려고 하는 게 불교인데, 사실 우리나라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불교 연구 역사가 짧다 보니까 매우 어려운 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불교 이러면은 그냥 어렵다.
그리고 절에 가서 하룻밤 자고 온다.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붓다의 말씀 중에서 일상생활에 우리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이제 뽑아가지고, 불교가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거든요. 옛날에 그 붓다가 깨달음을 얻고 그 자기가 깨달은 내용을 설파하러 다닐 때 무슨 대학 교수나 철학자처럼 어려운 얘기를 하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쉽게 예를 들어서 얘기를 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뽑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래서 그 경전을 제가 짧게 인용을 하고 거기 밑에 이제 현대적인 해석을 붙여놨는데, 뭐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이제 불교 경전인데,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진흙에 오염되지 않는 연꽃과 같이, 천둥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와 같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뭐 이거는 아주 유명한 이제 불교 경전인데, 그 뜻이 뭐냐면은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그러니까 붓다는 우리가 이제 종교 이러면은 되게 이렇게 막 이 세상하고 완전 다른 세상, 굉장히 그런 어떤 그 멀리 떨어져 있는 세상, 그리고 막 불교 수행 이러면 되게 딱딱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붓다가 이야기하는 깨달음의 세계라고 하는 거는 내 마음의 어떤 그 통찰이 너무너무 넓어졌기 때문에 바깥에 비가 오고 천둥 소리가 쳐도 내 마음은 놀라지 않고 그냥 그대로 사는 거예요. 이 세상은 비바람이 치고 이 세상엔 오염된 진흙이 있어도 나는 그 안에서 연꽃처럼 이렇게 사는 거예요. 마음의 통찰을 얻었기 때문에. 그게 불교에서 말하는 깨달음이고, 그 깨달음의 환희를 노래한 게 아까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너가 죽고 이 세상을 부정해서 어디 뭐 색다른 세상에 가서 뭐 그 저기 어깨에 날개가 나서 뭐 하늘 날아다니라, 이게 아니라 이 세상을 부정하고는 그 누가 행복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너의 마음이 정말 큰 바다와 같이 커졌으니까 천둥소리에도 놀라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게 붓다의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쉬운 언어로 썼는 게 바로 요 책이 되겠습니다. 저는 계속 이제 이런 대중들을 위한 대중서는 이제 계속 이제 계획을 하고 있고, 이런 책을 쓰고, 그 다음에 대학의 연구자로서 조금 더 이제 우리나라의 미진한 그것도 연구 분야도 계속 이제 연구를 하고, 그런데 저는 이제 조금 더 중점을 두는 거는 오늘 이제 이런 기회도 이렇게 있었지만, 많이 이렇게 이제 불교를 갖다가 일반인들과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책이나 기획이나 그런 쪽에 조금 더 노력을 많이 좀 기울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불교를 너무 그렇게 막 어렵게 또 추상적이게 깨달음 뭐 이래가지고 너무 어렵고 추상적이고 이런 불교 말고, 붓다가 가르친, 초기에 가르친 걸 보면 쉽게 얘기해서 야, 숨쉬기 잘해 이런 거거든요. 들숨 날숨, 그 집중을 하다 보면 산만했던 마음이 집중이 되니까 내 마음이 가라앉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마음이라고 하는 게 말은 쉽죠. 마음 잘 다스려라. 말은 쉽죠. 근데 마음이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아요. 그럼 어떻게 마음을 가라앉힐 건가?
그러면 붓다는 얘기를 합니다. 야, 우리 산다는 게 다 들숨과 날숨 사이에 있는 거 아니야? 들숨하고 날숨 못하면 죽는 거 아닌가요? 날숨하고 들숨 못하면 죽는 거고. 그 사이에 우리 생명은 있는 거니까 호흡에만 그렇게 집중을 한번 해봐도 네 마음이 산만했던 마음이 집중이 가라앉을 거야. 그때 너가 어떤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하면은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않겠지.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을 거고, 그러면 그 결과는 결코 나쁜 결과가 아니니까 너를 괴롭히지 않겠지. 이게 붓다의 메시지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너무 철학화되고 어렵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이미지가 추상화되어 있는데, 저는 그런 어떤 좀 쉬운 불교를 전하는 그런 작업을 계속 해나가고 싶습니다.